어, 참 별로인 불륜 이야기네요. 이분 스토리 좀 얘기 한번 해볼게요.
저희는 회사 동료 사이였고 아주 아주 열정적인 사랑을 하고 있는데 벌써 이 년 반 정도 되었네요. 각자 마음이 없는 힘든 결혼 생활을 하던 위기의 남녀였겠죠.
진짜 그랬는지 안 그랬는지 모르는데 생각보다 많은 부부들이 서로 마음이 떠난 상태에서 어쩔 수 없이 결혼 생활 하는 경우가 많아요. 남자 같은 경우는 위자료 주기 싫어서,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는 헤어지고 나서 자기가 돈 벌 그 능력이 없으니까, 또 그거 핑계를 뭐로 대냐면 아이 핑계를 되게 많이 대요. 애 때문에 이혼하기 어려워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자기의 이기적인 이유들이 각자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그 불륜을 보면 남자들 같은 경우는 문화적으로 유교 문화가 좀 있어서 예전에 뭐 씨받이라든지 아니면 일부 다처제라든지 이런 문화가 조금 있어서 아직까지 남자 같은 경우는 불륜에 스스로도 관대하고 주변에서도 관대해요. 근데 여자 같은 경우는 아직 관대하지 못해요. 근데 지금은 막 여자도 불륜할 때 막 연애하려고 불륜하지만 보통의 경우는 제가 보면 부부간의 관계가 안 좋을 때 불륜을 시도하더라고요. 그래서 부부간의 관계가 안 좋고 갈아타기를 한다거나 아니면 자신감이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정말 그 부부관계 활력이 필요하거나 되게 여러 가지로 하더라고요. 근데 이분은 일단 이혼 직전에 부-, 두 커플이 만난 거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남자친구가 멈출 수 없는 사랑, 설레임을 고백했고 저도 그렇게 마음을 열고 연인이 되고 둘만의 결혼식을 하고 십계명도 만들어 정말 쉼없이 열심히 사랑을 키우고 있었어요.
여기까지 불륜입니다.
중간에 우리 사랑이 영원하기 위해서 새 출발을 약속하고 각자 이혼을 하고 우리 결혼하자고 그렇게 작년 시월에 이혼을 했다고요.
여자분은 이혼을 했어요.
혼자서 아이를 키우는 현실의 어려움을 적응해가면서 연애도 열심히 하고 배웠대요. 근데 남자친구는 현실적으로 협의 이혼에 일 차 무산되고
이혼이 쉽지 않은 이유는 바로 이거예요. 와이프가 전업주부잖아요. 그러면 이혼 쉽게 안 해줍니다. 왜? 제가 까놓고 얘기할게요. 여자의 인생도 불쌍하고 남자의 인생도 불쌍하지만 여자가 전업주부를 해서 돈을 못 벌잖아요. 그러면 남자는 뭐예요? 돈 벌어오는 사람이잖아요. 돈 버는 사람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혼하겠습니까? 아무리 사랑이 없어도요. 돈 벌어오는 사람을 버리지 않아요. 절대 여자는. 아무리 이혼해달라고 해도요. 절대 이혼 안 합니다. 협의 이혼하려고 하잖아요. 그럼 네 재산 다 내놔. 그러면 이혼하자고 한쪽에서 이혼할 수 있지. 이 전업주부인데 이혼을 쉽게 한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전업주부인데 여자가 뭔가 잘못을 했어. 그래서 소송을 했어. 그러면 결혼 생활에 따라서 위자료가 천만 원, 이천만 원, 그리고 뭐 양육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갈라지겠죠. 근데 지금 여기는 협의이혼이잖아요. 그러면 한쪽에 한쪽이 싫어서 나가라고 하는 건데 쉽게 이혼이 되겠냐고요. 둘이 아무리 사이가 안 좋아도요. 전업주부는 절대 이혼 안 합니다. 그래서
협의 이혼하자고 남자도 한 것 같은데 결국은 이혼은 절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대요. 무늬만 그냥 가족, 그래서 도리를 하는 그런 관계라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한 말 더 하자면 웃기고 있어.
이 말 믿지 마세요, 남자들의 말. 남자든 여자든 이혼하려고 작정하면 이혼하는 거야. 집에 안 들어가고 둘이 살림 차렸겠지. 안 그래요? 음, 이런 일이 있었을지라도 정말 이혼 아니면 안 된다라고 절박했으면 이혼하고 나왔을 거예요. 근데 이혼 안 했어요, 남자는.
우리 둘만 마음이 변치 않고 사랑하면 뭐든 다 될 것 같은데 현실의 문제들이 주기적으로 올라오는 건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힘들어하면 남자친구는 그 미안함에 엄청난 부담과 고통이 있는 거겠죠. 그렇다고 저 혼자 다 참고 감내하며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싶기도 해요. 언제까지라고 해도 못 박는다고 해도 현실적인 방법이 당장 있는 건 아니니까. 두 사람이 소울메이트로 평생 갈 수 있는 존재라는 믿음이 확실하다면 둘이 행복하게 살 수 있다면 우리 둘이 처음 약속한 대로 멈추지 않고 이대로 나아가는 게 맞는 걸까요?
뭘 맞아 맡기는 이혼녀에 불륜녀 할 거야? 그래서 그 와이프가 쫓아와가지고 상간녀 소송하면 상간녀 돼요. 애들한테 상간녀에서 딱지 붙이고 싶어? 미쳤나봐 진짜.
저는 엄청 확실하고 자기 주장이 강하고 추진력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특히 겉보기엔. 근데 내면이 연, 연약하고 어리죠. 우린 서로 수없는 얘기를 공유하고 서로에 대한 서로 소울메이트 그 이상을 잘 알고 위해준 사이인데 지금도 마음 변치 않았는데 제가 힘들어하거나 이런 현실적인 문제를 이야기하면 남자친구도 너무 힘들어하네요. 진정 원하는 게 무엇일까요?
참. 그래도 여자는 이혼했잖아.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예의 충분히 지켰어요. 물론 불륜 오래됐지만 아 이거 아니고 헤어지고 결혼하자 그래서 이혼했잖아. 이혼했으면 이 여자는 자기 할 일 다 했고 똑부러지게 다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남자 이혼 안 하잖아요. 그러면 내연녀밖에 더 돼요? 불륜녀밖에 더 돼요? 상간녀밖에 더 돼요? 상간녀예요. 뭐 만나면 힘들어한다고요? 그래봤자 남자는요, 양쪽에 떡 다 주고 있잖아. 결혼 생활도 유지하면서 자기 재산 지키고, 그리고 여자하고는 만나가지고 연애 열심히 하고, 아유 뭘 나쁜 거 없어 이 남자한테는. 뭘 이혼을 바래요. 이혼할까? 이혼할 수 있었으면요 벌써 이혼했어요. 지금 내연녀로 살겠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내연녀로 살지 마세요. 딴 사람 만나세요. 더 사랑해주고 더 소울메이트 많아요. 진짜 소울메이트 아주 웃기고 있다 진짜. 지금 죽고 못 사니까 소울메이트 얘기하는데요. 소울메이트는요, 유부남들이 여자 꼬실 때 한 단골 멘트예요. 멘트. 뭔 소울메이트야. 내가 딴 커플 소울메이트 얘기하는 것도 얘기해줄까? 그, 그냥 썰 하나 풀어줄게요. 이 남자 같은 경우는요, 와이프를 너무 싫어하는데 솔직히 와이프 싫어하는 남자들 되게 많아요. 그러면서 이혼은 안 한다? 진짜 웃긴다? 그러면서 바람을 핀다? 근데 와이프가 너무 싫대. 경상도 여자라 너무 땡땡대서 너무 싫다는 거야. 그러면서 이 여자랑 살기 싫다고 해. 근데 이혼은 안 해. 근데 안 하는 이유가 애들이 청소년기를 겪고 있기 때문에 이혼을 안 한다는 거야. 그러면 청소년기가 끝나면 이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혼할 생각이 없어 보니까. 그리고 결혼 생활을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이혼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재산 때문에 이혼 못해요. 결혼 생활 십오 년, 이십 년 하잖아요. 그러면 재산에 와이프가 전업주부라고 해도 무조건 오십 퍼센트 떼어줘야 되거든. 특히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이혼 못하고요. 돈이 없어도요, 어쨌든간 내가 뼈 빠지게 일하고 저 여자 놀고 먹었는데 그 돈 주기 싫어가지고 이혼을 못해요. 근데 굳이 나는 바람 피고 딴 여자하고 잘 거 다 자고 데이트할 거 다 하고 놀 거 다 놀면 이혼할 이유 없거든. 왜? 사이는 어차피 안 좋고 내가 집에 들어가든 안 들어가도 여자가 터치 안 해. 그럼 너무 자유롭게 연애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혼할 이유가 없어. 이 남자도 똑같았어요. 그리고 심지어 여자는 상간녀 여자 얼굴이랑 이름까지 다 알아요. 근데 상간녀는요, 나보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는 불륜이 아니고 소울메이트라서 괜찮다는 거야. 그리고 내가 그랬어요. 그래봤자 불륜이라고. 나는 할 말 다 하거든. 앞에서도. 딴 남자 만나라고. 왜 유부남의 배불뚝이 남자를 만나냐고. 그랬더니 자기 소울메이트래. 웃기고 있어. 그 남자 결국은 뇌졸중으로 쓰러져가지고 뒤치다꺼리 그 본처가 해요. 그리고 상간녀 뭐 할 것 같아 지금? <laughs> 그 남자랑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연락해보겠다고 그 주변 빙빙 돌고요. 그 남자하고 연락 한번 해보겠다고 그 남자가 있는 모임에 총무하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연락하겠다고 막 그 뱅뱅 돌고 있고 그 주변에 그 남자 친구들한테 죄다 연락하면서 그 남자 어떠냐고 그러고 앉아 있는 거야. 그러면 뇌졸중으로 뒷바라지하고 있는 와이프가 그 꼴 보면 반신불수된 남자 쫓아내지 안 되겠냐고. 참나 진짜 기가 막혀가지고. 그래서 내가 그거 보면서 이건 아니지 않냐고 그러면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싸웠었는데, 어쨌든간 나는 둘 다 아는 입장에서 상간녀는 결국 상간녀야. 절대 남자 아프면 본척한다고 그러잖아요. 진짜 맞아요. 결국은 남자 아프고 쓰러지잖아요. 상간녀가 그거 뒤에서 안 봐줘. 그 뒷바라지 안 해줘.